서른다섯 대면 서른 살 안 볼 거잖아요. 그죠?
어,
봐봐. <laughs> 이렇게 의사 되고 나면 보기 싫은 거야, 연상 따위들은. 오늘은 스물여덟 살 남성분과의 압박 면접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통화 연결할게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쪽에 그 압박 면접 신청해 주신 분 맞으시죠?
아, 네, 맞습니다.
반갑습니다. 거주하시는 곳이랑 나이 정도만 좀 간단히 얘기해 주세요.
스물여덟 살이고요. 경기도 쪽에 살고 있습니다.
네.
압박 면접을 좀 신청해 주신 이유가 있을까요?
그래서 이제 결혼을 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예전부터 결혼을 좀 일찍 하고 싶었는데 일찍을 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이 돼서 좀 전문가분께 좀 조언을 들으면서 좀 현실 파악도 좀 하고 싶고 해서 신청드렸습니다.
음. 네. 어.
지금 주변에서 소개가 꽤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는 한데 생각보다 마음에 맞는 분을 찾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아.
실례가 안 된다면 지금 주변에서 들어오는 여자분들 직업군이 어떻게 돼요?
보통 전문 직구 아니면은 외모로 보는 직업군 분들이 좀 많이 있기는 해요.
음. 아.
일단 제가 압박 면접을 하려면 자세하게 좀 여쭤봐야 되는 것들이 있어서 키가 몇이죠?
칠십삼에서 칠십사 정도.
칠십사 정도 되시고 학교는 어디 나오셨어요?
지금 지방대 치대에 재학 중이에요.
치대생이에요?
네네네.
치대는 육 년 아닌가요?
아, 네, 맞습니다. 졸업까지 이 년 남았습니다.
졸업하시면 치과 의사 하실 거죠?
어, 네, 당연하죠.
어.
열심히 지금 공부하고 있습니다.
연봉이나 이런 건 없겠네요.
용돈 받으면서 생활하고.
용돈은 얼마 받아요?
솔직하게 말씀,
궁금해서 그래, 이건 개인적으로.
지금 한 이백에서 이백이십 정도 받는데, 제가 차가 있다 보니까 기름값이나 자취를 하고 있어서 이제 월세 같은 것도 제가 내다 보니까 저축을 이제 매달 십만 원씩 하는 걸 목표로 하는데, 근데 또 주식을 조금씩 하다 보니까,
뭔 돈을 이렇게 많이 줘? 저축은 얼마예요? 아, 그 와중에 또 주식도 하는군요.
아, 네, 뭔가, 네.
지금 아버지가 좀 버시나요?
아니요, 근데 아버지가 뭐 사업을 하시진 않고 직장인이신데 아무래도 이제 직급이 높으시다 보니까 좀 부족함 없게.
네.
그러네. 대기업 다니시나 보다.
네네네, 맞습니다.
아니, 왜냐면 치대니까 의대랑 똑같이 비싸잖아요, 등록금이. 요새는 등록금 얼마예요?
팔백 정도 되는데
봐봐. 팔백을 내주고 또 거기에 생활비. 나중에 이제 갖고 오란 얘기네, 아빠가.
<laughs> 꼭 그렇게 말씀해 주시진 않는데
갖다 드려야지. <laughs> 기타 상황에 보니까 연애 경험도 많이 했어요.
쉬지 않고 했던 것 같,
아니, 그니까 어떻게 이렇게 치대를 다니면서 할 거는 다 하냐? 이백이십만 원 주니까 연애하는 거네. 돈을 끊어야 되겠다, 아빠가. <laughs> 보니까 아버지가 아파트도 두 개, 오피스텔도 두 개 있으시네.
네네.
부유하게 잘 자란 친구네.
근데 저는 너무 평범하게 자랐다고 생각을 하고,
아니, 우리 피디님들이 되게 재수없는 표정이야. <laughs> 자, 내가 물어볼게요. 우리 피디님들 대학교 때 용돈 얼마 받았어요?
난 생활비 다 드렸어.
얼마였어요?
용
<laughs>
제가 나중에 다 이제 갚아야 되는 것들이니까.
목소리가 벌써 지금 개원의 목소리야. <laughs> 나중에 개원할 의사는 있는 거죠?
네, 무조건 개원을 할 것 같아요.
결혼 예정은 몇 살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
어렸을 때부터 일찍 결혼하고 싶어서 입버릇처럼 한 소리가 아, 서른 전에는 결혼을 하고 싶다라는 거였는데 사실 지금은 그게 현실적으로 가능할 것 같지는 않아서
음. 아 네. 음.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의사와의 결혼을 꿈꾸고 있는 여자분들은 이럴 때 남자를 잡아가야 되는 거야. <laughs> 왜냐면 이때가 가장 남자분들이 그래도 가장 순수한 때거든요. 그럼 K님이 생각하는 본인의 스펙 점수는 별 다섯 개에 몇 점 정도 되실까요? 솔직하게.
저 한 세 개 정도라고 생각.
세 개?
네네.
음, 거짓말 같은데. <laughs> 남자분 스펙 점수 우리 이십 대 피디님 몇 점 주실래요?
저는 외모랑 목소리랑 다 하면은 다섯 개.
저 피디님이 정말 점수가 짜기로 유명하신 분이에요. 다섯 개를 줬다는 건 본인 성공한 거네. 용돈 이백에서 이미 넘어갔어. <laughs> 자, 우리 삼십 대 피디님은 몇 점 주실래요?
저는 사 점 오 점.
또 자존심이 영 점 오 점인 거지. 영 점 오 점은 뭐예요?
얼굴 아직 못 뵀으니까.
아니 근데 스펙이 진짜 좋기는 좋네요. 저는 별 네 개입니다.
생각보다 되게 높네요. <laughs>
왜냐면 치대생이라는 건 말 그대로 진짜 전문 직군이 따놓은 당상이란 얘기고요. 그리고 어차피 이제 치과 의사가 될 거잖아요. 한치 앞도 모르는 게 사람 인생인지라 지금 현재는 어찌 됐건 간에 치대생인 거잖아요. 돈을 벌고 있진 않잖아요. 그래서 결혼정보회사 입장에서 철저하게 봤을 때 직장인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마이너스 일 점을 드렸어요. 사진 있나요?
외모 체크!
어머, 훈훈하네. 다섯 개네. <laughs> 어쩜 인상이 이렇게 좋죠?
아, 그런가요? 감사합니다.
의사가 이 정도 외모면은 그냥 여자들이 줄을 서죠. 뭐 인기 너무 많겠는데?
아니에요. 인기가 없어서 고민돼서.
아우, 왜 그러지? 밖에서는 인기가 없을 수 있겠지만 저희 결혼정보회사 오시면 인기가 많은 상이니 졸업하고 취업하시면 바로 저한테 달려오세요. <laughs>
누나, 저 이번에 여자한테 돈만 쓰다 헤어졌어요. 어디 좋은 여자 없어요?
진짜 제대로 되고 좋은 여자 만나고 싶으면 한방 언니를 찾아와. 누나가 제대로 소개해줄게. 결혼은 한방 언니. 그럼 이상형 한번 여쭤볼게요. 이거는 지금 본인 현재 이상형이겠지? 내가 지금 치과 의사가 되고 나서의 이상형을 한번 얘기해볼까요? 그럼 내가 지금 한 사백 정도 버는 의사예요. 나이는 몇 살까지 괜찮으세요?
연상은 살짝 어려울 것 같고
봐봐. <laughs> 이렇게 의사 되고 나면 보기 싫은 거야, 연상 따위들은. 밑으로는 다 괜찮아요? 아니면 밑으로 그래도 최대 몇 살까지여야 돼요?
다섯에서 여섯 정도까지만.
키는요?
키는 백육십 이상이고 그냥 뭐 비율만 좋다면은.
학력은요?
학력은 그래도 인서울 사 년제
인서울 사 년제도 종류가 있잖아요. 어디까지 허용 가능해요?
이름 들으면 알 수 있는 학교 정도.
이대는 나오란 얘기야. 직업은 원하는 직업이 따로 있나요?
따로 있지는 않은데 뭔가 좀 공무원 쪽이나 의사 쪽은 조금.
음.
싫어요. 유치원 교사, 초등교사 싫다고 하셨는데 이유가 있어요?
모든 분들이 그러신 건 아니겠지만 전에 이제 만나셨던 분들을 비춰봤을 때 어린 친구들이랑 계속 생활을 하다 보니까 약간은 그런 모습들이 살짝살짝씩은 좀 있으시,
음.
보였구나. 어린 친구들 같은 느낌이구나.
네네.
그리고 연봉은 많을수록 좋음. <laughs> 어쩔 수 없어, 의사분들은.
그러니까요.
인정하니까 너무 좋잖아. 자산은 서른 살이면 자차나 자가가 있으면 좋겠다.
차보다는 집이 어쨌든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게 현재 기준에서잖아요.
아, 네네.
서른다섯 대면 서른 살 안 볼 거잖아요. 그죠?
어, <laughs>
<laughs> 근데 봐봐. 연하는 아무것도 없어도 오케이. <laughs> 근데 이제 기타 보니까 외모를 많이 보네. 비율 좋고 피부 하얗고 깨끗한 사람, 자기 관리하는 사람, 눈이 맑고 코가 예쁜 사람, 다 예쁘고 깨끗한 거네. 정리를 해보면 하얗고 이쁘고 귀티도 좀 나야 되고 나이도 이십 대 정도에 있는 집딸, 모태솔로 싫어, 눈치 없는 지지배는 싫은 거야. <laughs> 여기다 좀 야무지고 다 보네. 다 봐. <laughs> 근데 제가 또 뭐라고 할 수 없는 게 다 볼만해. 조건이 좋기 때문에.
근데 제가 너무 많은 걸 따지는 것 같아서,
아니에요. 본인 나이에 이렇게 따지는 거는 뭐라고 안 해요. 저는 본인이 본인 자신을 똑똑하게 너무 빨리 깨달았기 때문에 결혼을 차라리 그냥 이, 삼 년 안에 빨리 하는 게 본인한테 이득일 수도 있겠다.
이분이 지금 조건 다 보잖아요. 포기할 수 있는 조건 없을까?
내가 봤을 땐 포기 안 할 것 같은데 <laughs> 조율할 수 있는 조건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 내가 서른다섯이었어. 그럼 서른 살까지 본다든가.
어, 네, 그 정도 좋죠.
아까 얘기했지만 부모님이 지원을 해준다고 했는데 만약에 여자 쪽에서도 지원을 해준다 그러면은 거절할 거예요? 아니면 받을 거예요?
아, 너무 감사하게 받을 것 같기는 한데, 제가 개인적으로 욕심이 있어서 혼자 한번 부딪혀 보고,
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좀 있는 분들이 이게 순수할 때. <laughs> 근데 이제 한 일, 이 년 해보면 마음이 확 달라지는 거예요. 고생을 해보면. 그러니까 주시면 감사히 받기는 할 수는 있다는 거죠.
네, 그쵸.
이렇게 솔직한 게 더 나아요. 왜냐면 이제 의사분들 오셔서 상담할 때 보면 아니에요, 아니에요, 뭐 저는 제가 다 할 수 있어요 라고 하는데 결국에는 결혼하시는 거 보면 어느 정도 경제력이 있는 분들하고 하더라고요. 압박 면접 해보신 소감이 좀 어때요?
정말 고민이 엄청 많았었는데, 연애랑 결혼이랑 또 이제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조언들을 좀 받으면서 고민이 어느 정도 해결이 된 것 같고, 객관적으로 저를 바라봐 주셨잖아요.
네네.
그런 걸 보면서 자기 객관화도 좀 하고, 제가 어떤 모습으로 비춰지는지도 좀 알 수 있게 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이거예요. 연애는 본인이 마음이 끌리는 대로 할 수 있지만 제가 봤을 때 K님의 성격상 결혼을 감정만 갖고 할 사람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일 년 정도는 그냥 가볍게 본인이 만나보실 수 있는 여성분들 한번 만나보고 결혼을 내가 해야겠다 하고 작정하실 때는 제가 좀 본격적으로 도와드려 볼게요.
어우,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뭐 이 정도면 소개 너무 잘 되죠, 솔직히. 일단 오늘 K님 너무 감사했고요. 파티에 뵐 수 있으면 한번 뵐게요.
아, 네, 한방언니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때?
아들이 이렇게 키웠으면 좋겠어요.
어... 느낌이 참 좋은 분이에요. 그죠? 학력도 학력이고 집안도 집안이지만 인품 자체가 참 잘한 친구 같고, 제가 봤을 때 이런 분은 저같이 이렇게 제대로 해줄 수 있는 전문가를 만나면 반드시 좋은 결혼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분이 원하시는 건 육각형이잖아요.
육각형이라기보다 어느 정도 경제력 있고 똑똑한 여자 원하는 거예요. 본인이 그만큼 노력을 했기 때문에 보상받고 싶은 심리죠.
그런 여자 찾으려면 아무래도 주변 소개팅보다는 결정사가
그럼요. 아까 제가 말한 대로 어떤 어떤 여자가 어울린다라고 제가 얘기해줬듯이 만남의 질이 중요하다면 이렇게 만남하시는 게 좋죠. 나도 이렇게 압박 면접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밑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빠르게 연락드려보겠습니다.